비만에 좋은 생활습관과 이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과 관련된 주제로 비만에 좋은 생활습관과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만은 많은 사람들이 직면하고 있는 건강 문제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생활습관을 개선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을 통해 비만을 예방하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비만에 좋은 생활습관과 그 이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규칙적인 식사는 식욕 조절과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돕습니다. 불규칙한 식사는 우리의 신체 시계를 혼란스럽게 만들어 식욕을 증가시키고 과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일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적절한 식단 조절입니다. 식단은 우리의 영양 섭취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비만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식단에서 과다한 지방과 당을 피하고 적절한 양의 과일, 채소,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이렇게 균형 잡힌 식단은 체중을 조절하고 건강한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로 꾸준한 운동입니다. 운동은 비만을 예방하고 체중을 감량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운동은 우리의 신체를 활성화시키고 에너지를 소비하게 해줍니다. 또한 근육량을 늘리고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실천하는 것이 건강한 체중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우리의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신체의 호르몬 분비를 균형 있게 유지하지 못해 비만에 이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식욕을 증가시키고 신진대사를 둔화시켜 체중 증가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꾸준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것은 비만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은 하루 일곱에서 아홉 시간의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비만에 좋은 생활 습관을 적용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건강한 신진대사를 유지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올바른 식단 조절은 우리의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 음식물을 효율적으로 소화하고 에너지를 올바르게 공급받을 수 있게 합니다. 둘째, 체중 조절과 비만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꾸준한 운동과 적절한 식단 조절은 체중을 감량하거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칼로리 소비를 증가시키고 근육량을 늘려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올바른 식단 조절은 영양 섭취를 균형 있게 조절하여 과다한 칼로리 섭취를 방지합니다. 셋째, 종합적인 건강 촉진에 기여합니다. 비만은 다양한 건강 문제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을 증가시키며 일상적인 활동 수준과 삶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따라서 비만 예방은 종합적인 건강 촉진을 위한 필수 사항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비만에 좋은 생활 습관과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규칙적인 식사, 적절한 식단 조절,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은 우리의 건강과 체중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습관을 지속적으로 실천하면 비만과 관련된 건강 문제를 예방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비만 예방은 단기적인 목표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건강 관리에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비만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을 적용한다면 미래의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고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면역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또한 비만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사회적인 부담과 자존감 저하 등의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비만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은 어려운 과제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점진적인 변화와 꾸준한 노력을 통해 우리는 변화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일단 시작하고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동기부여를 주고받으며 건강한 습관을 함께 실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비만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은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투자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많은 에너지와 활력을 얻을 수 있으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한 생활 습관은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치며 비만에 좋은 생활 습관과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규칙적인 식사, 적절한 식단 조절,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은 우리의 건강과 체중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습관을 실천하여 비만 예방을 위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몸과 건강한 삶을 위해 함께 노력해봐요. 감사합니다.